엄마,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이제 마침내 세 명의 번개전사가 다 부활됐어요. 그럼 또 편지로 소식 알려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미안하다.
엄마가 그렇게 보고 싶으면 그만 지구로 돌아가지 그러셔. 정말 한심하구나.
뭐야, 이게.
왜 그래? 한번 싸워볼래?
아유, 얘들아 좀 조용히 해라. 잠을 잘 수가 없다니.
할머니, 아, 글쎄 제롬이 저보고 한심하다고 놀리잖아요.
한심하니까 한심하다고 그러지.
말 다 했냐?
그만! 니들 정말 싸울래?
너희도 알다시피 메이 할머니의 세 번개 전사가 모두 부활되었으니 이제 곧 머지않아 분명히 마왕 제국으로 쳐들어올 것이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설사 놈들이 모두 쳐들어온다 해도 우리 마왕 제국으로 들어오는 통로는 우리가 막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장담할 수가 있단 말이냐?
마왕님, 저희들만 믿어주십시오. 놈들의 번개전사가 아무리 힘이 세고 능력이 많다 해도 어디 마왕님 부하들만이 하겠습니까? 마왕님은 아무 염려 마시고 저희들만 믿어주십시오. 놈들이 섣불리 우리한테 덤비다가는 큰 코 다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불나비처럼 달려드는 놈들을 처리하는 것쯤이야 식은 죽 먹기입니다.
놈들을 과소평가하지 말아라. 그놈들이 얼마나 영리한 놈들인데 뻔히 다 아는 통로로 올 것 같은가?
그러면 우리가 아는 것 말고 또 다른 입구가 있단 말입니까, 마왕님?
헤헤헤. 위대하신 마왕, 안심하십시오. 제가 드디어 놈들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오호, 그래. 정보망이 제법이로구나. 응? 좋아. 데빌 자이언, 이번 일은 너에게 맡길 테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번에는 성공해야 한다. 알겠느냐?
알겠습니다. 그럼 저에게 트리폴로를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이제 우리가 할 일은 회오리 바람 안쪽에 살고 있는 이막이라는 마법사를 찾아내는 일이란다.
아, 회오리 바람 안쪽에 사신다고요? 에이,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요.
하지만 어디서 그 회오리 바람을 찾아내죠? 이렇게 정처 없이 무작정 돌아다니다가는 회오리 바람을 언제 만나겠어요, 할머니?
아니야, 머지않아 찾게 될 거다. 벌써 북쪽에서 그의 에너지가 약하게 느껴지고 있거든.
아유, 할머니도 북쪽에는 분화구 하나와 마을 몇 개가 있을 뿐인데 무슨 회오리 바람이 분다고 그러세요?
네가 뭘 안다고 그러느냐? 이막은 틀림없이 그쪽에 있어.
아차, 기가 막혀서. 할머니 헛다리 짚는 거 아니세요?
그게 무슨 말버릇이야?
얘가 또 삐졌나? 네가 주먹 쥐고 나선다고 내가 무서워할 줄 아니?
뭐라고?
제라! 왜 그래? 너도 나하고 한판 해볼래?
너 그렇게 자꾸 까불면은 나한테 혼난다.
뭐야? 그래서 너 지금 나 시비 거는 거야, 뭐야?
천만에 누가 너 같은 비린내 나는 주먹을 상대해줄 줄 알고 착각하지 마.
뭐?
<laughs> 자, 얘들아, 그만해두고 밥이나 먹자.
기다려, 내가 먼저야.
무슨 소리야? 내가 더 빨리 잡았는데. 너 끝까지?
아우.
안 돼! 너 그럴 수가 있어?
말썽은 그 근원을 제거하라. 우리 할아버지가 항상 하시던 말씀이지.
예! <laughs> 이 사이코 박사에겐 실패란 없다니까. 가자. 오, 드디어 성공이다. 난 진짜 천재란 말씀이야. 진짜 천재, 진짜 천재란 말씀이야.
<laughs> 드디어 돼. 자라 독시드, 자라 독시드, 자라 독시드. 거울 남자여 가라!
넌 그 제트보드 없이 빨리 뛰지도 못하지?
이거 없이도 너보다 빨리 뛸 수 있어.
좋아. 그럼 나랑 달리기 시합해볼래?
좋다. 도전을 받아주지.
좋아. 저 나무까지 갔다 오기로 하자. 어때?
아, 얘들아, 나도 달리기 하는데 끼워줄래? 나 자신 있어. 그리고 소화시키는 데는 역시 운동이 최고야.
제자리에 그리 출발! <laughs> 이거 애들하고 상대가 안 되는군. 이렇게 이기는 건 너무 싱겁잖아. 좀 쉬다 갈까? 잘들 해봐라. 경주에선 원래 따라 마시는 즐거움이 제일 재미있는 거야. 어? 아니, 할머니가 구리구리까지 참가했잖아. 말도 안 돼. 어? 아니, 이봐! 어디들 가는 거야? 방향이 다르잖아! 간드라지. 헤, 어쨌든 결국은 내가 이길 거니까 내 상관할 바 아니지. 자, 나도 간다! 같이 가! 바람 달려!
어? 어디 갔다가 지금 오는 거야, 제로?
시끄러! 내게 말도 안 해주고 그럴 수가 있네!
엎드려라!
비행기 추락했어? 어? 정신 차려!
머리야.
정신 차려!
여기가 어디야?
얘야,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약초를 발라놨으니 잠깐 쉬면 괜찮아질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우리 공주님이 전갈에 물리셨거든요. 그 전갈은 워낙 독이 강해서 잘 낫질 않아요. 그래서 마을의 병원으로 약을 구하러 나왔죠. 그런데 약을 갖고 돌아오는 길에 그만 엔진이 고장나는 바람에 비행기가 추락하고 말았지 뭐예요.
어휴, 그거 참 큰일이로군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죠? 아, 그래요, 아가씨. 우리가 약을 구해다 드리면 어떨까요?
아, 그래. 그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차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 마을은 분화구 안에 있거든요. 자동차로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또 돌아서 가는 길은 시간이 너무나 걸리고 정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공주님이 걱정돼요.
걱정 마세요. 제가 빨리 뛰어갔다 올게요. 저, 그런데 이름이...
아참, 제가 이름을 얘기 안 했군요. 제 이름은 넬리라고 해요.
넬리요?
<laughs> 내 이름은 제롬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아가씨 나라 공주님도 넬리양처럼 예쁘게 생겼나요?
에이.
그러면요, 저하고는 비교도 안 되세요. 우리 공주님은 세상에서 제일 가는 미녀시랍니다.
세상에서 제일 가는 미녀라고요?
미녀라고요?
아이고, 황홀해라.
난 100m를 5초에 뛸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약은 내가 전달할게.
아니야, 내 제트보드가 더 빠르단 말이야. 어자! 내가 갈 거야.
어서 이리 내놓지 못해.
경주에서 줘놓고 뭘 그러냐?
너희들은 만나기만 하면 싸우는구나. 그럼 둘이서 같이 가면 되잖니?
넌 천천히 와라. 나 먼저 간다.
너희 녀석! 기다려!
얘들아, 약을 전달하고는 곧바로 돌아와야 한다. 오늘 애들도 참.
아, 이것 보세요. 굉장한데요. 할머니, 어떻게 손도 안 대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뭐 그런 것쯤이야 별것 아니란다.
그런데 할머니, 이 도마뱀, 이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와! 그건 도마뱀이 아니라 마왕제국의 스파이 로봇이야.
뭐예요? 아, 그렇다면 그들의 이름하고 미로가 간 곳을 알고 있겠는데요.
야호! 기다려!
내가 널 왜 기다려주냐?
좋아. 어디 두고 보자. <laughs> 고마워.
이야, 이 약한 녀석아!
기다려. <laughs> 내가 널 왜 기다려주냐?
이리 내놔!
아니, 맞지?
예! 야, 천천히 따라오라고! 제트보드 터보 엔진 작동! 가동! 이제 거의 다 왔군.
자, 내가 얼마나 빠른지 이제 알겠지?
헤, 먼저 숨이나 돌려가며 얘기하시지 쓰레지겠다. 아직 시합의 승부는 판가름이 안 났다고. 간다! 어? 저건!
어서들 오느라 환영한다.
너는 누구냐?
<laughs> 난 미러맨 거울 남자다. 마왕제국의 데빌 자이언트님의 부하지. 응? 랄랄라.
거울인간?
거울 인간이라면 잘 깨지겠군.
이야!
<laughs> 그깟 걸는 소용이 없을걸?
어?
어떻게 된 거지?
자, 이제 나의 실력을 보여주마. 잘 봐라.
어? 제롬, 저 녀석은 내가 맡을게. 넌 가서 공주님께 약을 전해줘.
안 돼! 내가 포세이돈을 불러내서 저자와 맞서 싸우겠어. 네가 약을 전해줘.
이 멍청아! 물도 없이 어떻게 포세이돈을 불러내겠다는 거야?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참 그렇구나.
어? 아! 자, 어서 가라고!
알았어! 빨리 갔다 올 테니까 혼자서 다 끝내지 말고 내 것도 남겨놔야 한다. 알았지?
요놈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느냐? 어림없다!
기다려! 거울남자! 내가 바로 번개전사의 지휘자다! 좋다 와라! 내가 너의 도전을 기꺼이 받아주마!
야, 이 생쥐야! 누가 너보고 지휘관이랬어? 누가 임명한 거야?
헤! 하! 헤! 약오르지! 이쪽이라고! 어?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에? 어? 여기면 마법의 원을 그릴 수가 있겠다. 자, 간다! 마법총 발사!
그랑조로군. 이거 아주 재미있는 싸움이 되겠는데? 이거 보이느냐?
자, 그랑죠, 가자!
오?
받아라!
아니! 야! 아이고는 밀차기! 멋진데? 어때요? 잘했죠?
그런 말 하긴 아직 일러. 조심해야 한다.
응? 이러다 당하겠어요!
마법을 써라. 마법이 필요해. 정신을 한 곳에다 집중하고 어서!
아, 알았어요. 안 돼요. 안 되겠어요.
민호, 겁먹지 말아라. 공포심을 이기지 못하면 결코 마법을 쓸 수가 없는 거다. 마음을 진정하고 정신을 한 곳에 집중하도록 해라. 한 가지만 생각하는 거야.
알았어요. 도막 사람은, 도막 사람은, 도막 사람은!
녀석이 드디어 마법을 쓰기 시작하는군. 그래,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랑죠, 이제 어떡할까요? 어서 가르쳐주세요.
마법의 힘이 이끄는 대로 몸을 맡기도록 해라. 그러면 몸에서 힘이 솟는 것을 느낄 거다.
알았어요. 도막 사람은, 도막 사람은, 마법의 힘, 자연 발사!
드디어 거울방패! 거울방패는 모든 마법 에너지를 반사시켜서 되돌려 보낼 수가 있지. 그랑죠, 이제 너는 끝장인 줄 알아라. 아니, 너는 피닉스.
정신 차려, 민호! 나 용이야! 민호! 민호!
이용아, 네가 여기 웬일이야?
메이 할머니께서 가보라고 하셔서 왔어. 이제 걱정 마. 민호야, 내가 도와줄 테니까 힘내!
<laughs> 피닉스, 너의 마법이 얼마나 센지 몰라도 이 거울 남자한테는 안 통할걸?
미안하지만 이 피닉스는 마법을 사용하지 않는다.
오, 안 돼, 안 돼!
거울 남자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 어서 공격해라!
알았어요. 문제없어요. 녀석은 반사시키는 힘 외에 다른 건 별 볼 일이 없으니까요. 용아, 우리가 녀석을 잡으시자!
누가 좋지?
난 그게 제일 자신 있어!
지금이다! 어막사라무 마법의 힘 하양 발사!
아이고, 내가 저 꼬마들을 너무 과소평가했나봐. 몰라, 나 몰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의 거울 남자가 이렇게 되다니. 좋아, 그랑죠. 어디 두고 보자. 내 가만 안 두겠다. 그랑죠 이놈!
할머니, 우리 돌아왔어요!
그래, 용이가 때 맞춰 가느냐?
네, 딱 맞춰갔어요.
그런데 제롬은 어디 있니?
제롬은 약을 전해주러 갔어요. 근데 이상하다, 올 때가 됐는데.
살려줘! 살려줘!
제롬!
아이고, 살려줘!
기다려요, 나의 사랑 제롬씨. 우리 공주님이세요. 공주님, 이제 다 나으셨어요?
네, 이제 다 나아간다. 하늘을 날아갈 것만 같아. 제롬씨, 도망가지 말아요. 네?
아이고, 넬리야, 아직도 거짓말장이었더군요. 저 여자가 세상에서 제일 많은 미녀라고요.
네, 그래요. 근데 뭐가 잘못됐나요?
아니에요. 넬리양 나라 사람들이 미를 보는 관점은 우리 보는 것과 다른가 봐요.
안 돼! 어머나! 아유, 제발 좀 저리 가요!
안 되겠다. 이러다가 정말 말썽 생기겠다.
신이여, 감사합니다.
왜 이래요? 이젠 안 따라올 거예요?
전설이 실현됐어요. 우리나라엔 토끼 인간이 나타나면 원하는 행복을 되찾을 수 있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거든요.
제 생명을 구해주신 것만 봐도 그 전설은 사실이에요. 절 위해서 회오리 바람 속에서 나오신 거죠? 전에도 회오리 바람이 불 기미가 보이길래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짐작하고 있었어요.
회오리 바람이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저희 나라에는 회오리 바람이 가끔 일어나는 곳이 있답니다. 그곳은 마법사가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정말 이건 우연치곤 기가 막힌 우연이로군요. 정말 잘 됐어요. 우리 바로 그 회오리 바람을 찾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래, 그 회오리 바람을 어디서 봤습니까?
네, 여기서 북쪽으로 10km쯤 올라가면 회오리 바람 보는 데가 나올 거예요.
아가씨 정말 고마워요. 바로 이막의 회오리 바람이야.
좋아요. 어서 가보죠.
날 놔줘요.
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토끼 왕자님한테 시집갈 거야. 난 이 왕자님이 좋단 말이야.
난 여기 있는 민호 씨가 더 좋아. 역시하고 결혼할 거야.
할머니를 도와주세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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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만 돈다. 구리, 구리, 어디 갔어?
제발 나 좀 살려줘.
엄마, 인기가 많은 것도 행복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